다코타 스미스라고 해. 일거리 필요하면 나한테 연락하면 돼.
너는 어디 소속이야, 다코타?
알데칼도 지금은 탈퇴했지만.
난 V야. 베커 소속이었고.
소속이었더라. 지금은?
나왔어.
그래. 또 연락하자, 브이.
현재 고객님 위치 근처에 연결이 끊긴 차량이 있을 겁니다.
그래. 도와줄까?
아니, 됐어. 금방 끝나. 라펜 새끼들이 내 차를 아주 병신 만들어놔서. 잠은 잘 잤어?
뭐 그럭저럭. 넌 어때? 푹 쉬었어?
너 악몽 꾸는 것 같더라. 비명도 몇 번 지르던데?
정말?
걱정 마, 익숙하니까. 미치랑 스콜피온이 전쟁에서 돌아왔을 때도 그랬지. 밤마다 아주 발광을 하고 난리였어. 몇 달이나 계속 그랬다니까. 뭔진 몰라도 좋아질 거야.
그래. 그러면 좋겠다. 생각은 해봤어? 헬맨 잡을 계획 말이야.
그래, 생각해둔 게 있지. 이것 봐.
좋아. 뭔데?
렌치가 우리야. 절단기는 에이브이고. 그리고 드라이버는 에이브이가 격추된 다음 땅에 처박힐 장소라고 생각해봐. 그럼 에이브이는 어떻게 처박을지 궁금하겠지?
그 구닥다리 기관총?
총은 다른 데 쓸 거야. 그 정도로는 그런 중장갑의 흠집밖에 못 낼 테니까. 다른 방법이 있어. 여기 이 클램프가 해결책이지. 위성파 발전소야.
음, 위성파 발전소?
그래, 거기 침입해야 돼.
그래. 거기까진 알겠어. 그 다음엔?
한 방 날려야지. 에이브이를 이엠피로 떨어뜨릴 거야.
그러셔?
에이브이가 사정거리에 들어오는 순간 전자기 펄스를 발생시키는 거지. 그럼 전자부품이 다 타버릴 거야.
그럼 어떻게 되는데? 엔진이 멈춰?
모든 게 다. 엔진은 물론이고 구동장치와 항법장치, 통신장치까지.
좋아. 출발하자고.
좋았어. 얼른 타. 밖에 추우니까.
이 발전소는 누구 거야? 정부? 기업?
뭔 상관이야? 정부는 기업 손바닥에서 놀아나고 있잖아.
우리가 누굴 열받게 하려는 건지 궁금해서.
브이, 주위를 둘러봐. 뻔하잖아. 여기 보이는 것들은 죄다 기업 소유라고.
이제 다른 얘기나 좀 해보자. 지금까지 운반한 것 중에 가장 이상했던 건 뭐였어? 난 살아있는 이구아나를 배달한 적이 있거든.
정말? 살아있는걸?
진짜야. 누가 마취시켜서 아이스박스에 포장했더라고. 왜 그랬는지는 몰라도 어쨌든 그걸로 돈은 존나게 벌었지. 어때? 더 이상한 거 있어?
카오카즈의 재정국장.
허허, 아, 이건 비긴 거로 하자.
시체로 트렁크에.
<laughs> 졌다. 넌 기업 가는 게 낙이잖아.
뭘 보고 그런 소리를 하는데?
뭐, 아니면 말고. 러그, 내시, 라펜.
말 잘해, 브이.
죄다 못 가서 한 달이잖아.
뭐 그래도 지금은 네 편이니까 다행이잖아.
그러게.
이제 댐에 거의 다 왔어. 여기서 잠깐 기다렸다 가자. 네가 쓸 수 있게 포탑을 조정해야 돼. 너도 총을 쏠 수 있어야 하니까. 그래야 성공할 확률이 올라가지 않겠어? 여기 연결해.
연결은 어떻게 해? 개인 링크로?
그럼 뭐겠냐? 연결할 때 조심해. 잘 안 들어갈 때도 있더라고.
연결됐어.
잠깐 기다려. 진단부터 하고. 젠장, 자꾸 오류가 뜨네. 왜 이러지? 잠깐만, 해결해볼게.
자, 팬엠, 조니가 여기 있다. 아무도 없는 이곳에. 잘한다, 브이.
저기, 네 임플란트에 바이러스가 있는 것 같아. 목 뒤에 있는 거.
그래, 알아. 걱정할 거 없어. 위험하거나 그런 건 아니니까.
너야 그렇겠지. 내 차엔 기초 보안 소프트웨어뿐이라고. 최신 바이러스에 걸리면.
걱정 마. 최신이랑은 거리가 멀어. 오히려 구식에 가깝지.
지랄을 한다.
이번 일 끝내고 리퍼닥 좀 만나보는 건 어때?
알았어요.
좋아. 그럼 시작할까? 저기 고철더미 보이지? 한 방 쏴서 날려버려. 조정은 내가 할 테니까. 좋아. 이번에는 단발로 쏴봐. 좋아. 이번엔 좀 더 멀리 쏴.
좋아. 다 된 것 같아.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데?
그래서 발전소는 어디 있지?
이제 곧 보일 거야. 내가 아는 데가 있어. 거기라면 잘 보일 거야. 그 근처가 안전한지 확인부터 해야겠어.
기업 발전소 공격에다 기업 에이브이 습격, 기업 직원 납치까지.
기업들 보도자료라도 만들어? 하고 싶은 말이 뭐야?
널 보면 옛날 생각이 나. 오십 년 전에 내가 카리스마랑 내 대물만 빼면 흠, 어쩌면 잘 지낼 수 있겠네.
그러게, 그럴지도 모르지. 우리한테 생긴 일이 영향을 준 거겠지.
넌 날 많이 닮았어. 알게 될 거야.
그 반대일 수도 있지. 네가 나처럼 될 수도 있잖아.
그건 아닐걸?
아무도 없는 것 같은데? 버려진 곳 같아. 경비도 없고. 저 커다란 게 집전장치야. 저기 안테나 있는데 보이지? 저 안테나들이 궤도 위성에서 마이크로파 에너지를 모으는 거야. 그게 전기로 전환되는 거지.
인터스테이트까지 안테나가 쫙 깔렸네.
음, 오히려 잘 된 거지. 연결돼 있거든. 그러니까 집전장치만 조져버리면 연쇄 반응이 일어날 거야. 그럼 저 안테나들이 전부 이엠피를 방출하는 거지. 에이브이는 거미줄에 걸린 파리꼴이 될 거야. 이엠피 쏠 타이밍만 잘 재면 된다는 거지.
그럼 해보자.
발전소에 진입하면 기폭장치의 우회 연결을 설정할게. 넌 시스템에 과부하를 걸어줘.
시스템 과부하라. 네, 알겠습니다. 언제 시작할까? 근데 너무 어렵거나 그런 거 아니지? 어렵나?
어려울 거 없어. 그냥 전부 최대로 올려버리면 그만이야.
전부 끝까지 올리면 된다는 거네? 이젠 뭘 할까?
기다려야지. 에이브이 비행 스케줄에 맞춰서 가야 되잖아.
알았어.
좋아, 시작해볼까?
전에 이런 거 해본 적 있어?
혼자 에이브이를 격추하는 거? 없지. 근데 왜?
클랜이랑 비슷한 일을 해보지 않았을까 했지.
없어. 호송대 놈들한테서 패밀리를 되찾은 적은 한 번 있지. 근데 이런 건 그때보다 훨씬 위험하지.
그립지는 않아?
뭐가? 이런 작업?
클랜 말이야. 패밀리와 함께 있는 거.
내가 물어보자. 넌 혼자가 되니까 어떤 느낌이었어?
가끔은 클랜으로 돌아가면 어떨까 하는 생각도 들고 그래.
그런데?
근데 그러자니 대가가 좀 크더라고.
음, 무슨 말인지 대충 알겠다. 좋아, 이제 곧 도착할 거야. 잊지 마. 진입해서 시스템을 조져버린 다음 존나 튀면 되는 거야. 꽉 잡아. 이제부터 흔들릴 테니까. 준비해!
좋아, 준비됐어.
드론이야!
내가 처리할게.
제발 빨리 처리해! 좋아, 됐어.
이게 다겠지?
어, 서둘러야겠어. 제어판을 찾아. 기폭장치 연결할게. 서둘러!
아, 쌍! 아, 미친. 너무 센 거 아니야, 페nem?
괜찮아, 안 죽어!